물 좋고 땅 좋고 인심 좋고 충청도의 자랑 무진입니다.
우리 병원은 개, 고양이 전문 병원인 거 아시죠, 정 선생님?
너 가장이야, 소녀 가장.
소 돼지판입니다.
너 어떻게 된 거야? 왕진갑다 쓰러져서 3일 만에 깼어.
어? 3일? 막 이상한 게 보여요. 강아지가 간식 놓친 것도 보이고요.
걔네 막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쫙 보인다고나 할까?
정신과 예약 잡아드릴게요.
내가 착하게 살아서 하늘에서 상 주시는 건가? 뭐 영 쓸모없는 것 같진 않네.
안녕하십니까? 무진경찰서 강력계 경위 문장렬입니다.
한 달 안에 나 서울로 원복할 거거든. 사건들 빨리 해결하고 실적 쌓아서 올라가야지. 뭐야?
사이코메트리? 그럼 사람도 되는 건가?
이래, 이씨.
제가 사실은 초능력자입니다. 내가 엉덩이를 만지면 다 보여요. 사람은 도대체 모르겠네.
이런 변태 새끼가!
아, 한 번만 더 만져보면 확실히 알 것 같은데.
이거 아주 상습범이구만. 내가 이 동네 와서 이상한 일을 겪은 게 한두 개가 아닌데 그중에 네가 제일 이상해. 야, 변태. 남자 데리고 어디가? 그쪽 분이요. 엉덩이 조심하세요.
네? 공기도 좋고 사람도 좋네요.
남자의 눈이 멀어가지고 지 베프가 슈퍼챗 딸인 것도 까먹었지?
그냥 또라이 같습니다.
한 사람만 빼고 다 오징어로 보여.
오케야, 나 아파. 나 아주 많이 아파.
원정목!
현호가!
난 오빠만 보면 자꾸 21살이고 싶어.
메가더 장군이 오신다! 작두로 상륙! 아!
이 동네 정상이 하나도 없네. 사람 사는데 강력 사건 없는 건 못 봤습니다. 살인이든 마약이든 큰 사건 꼭 일어납니다.
놀라지 마라. 살해 사건이야.
제가 잡아가겠습니다. 야, 변태! 나랑 일 좀 해야겠다. 엉덩이 만지면 다 보인다며. 그럼 범인도 보일 거 아니야. 무진 사람들 다 만지면 돼.
죄송해요. 이제 믿을 건 내 손밖에 없어요.
그럼 관리를 하면 할수록 능력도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네? 뭐 의심 가는 그림 같은 거 없었어?
그럼 우리 무진에 연쇄살인범이 있다는 거예요?
이 동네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고.
우리 무진이 어떤 곳입니까? 그야말로 오아시스 같은 곳 아니겠습니까?
요즘 이상해 보이는 사람들 없어요? 그쪽 같은 외지인들 말이야.
저기요! 누군지 알았어요. 형사님 오실 거라고 믿고 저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. 저기요.
그 새끼 잡아야지. 괜찮아? 네가 살렸다, 복녀분.
이제 내 말 믿어요?
미쳤냐?
근데 형사님 몇 살이세요? 전 88인데. 나보다 어린 거 아니에요? 혹시 90이니?
아, 시끄럽고 어디 색맹연인한테.